안녕하세요. 리뷰빌 티비 비디오 찍는 아저씨 비디오입니다. 오늘 어, 리뷰할 음료는 갈증 해소에 도움이 될 수 있는, 예, 보리 음료들 뭐 몇 가지 브랜드들이 있는데, 이번에는 그 하늘보리가 아니라 롯데에서 또 황금보리라고 해가지고 이렇게 나왔더라고요. 백 퍼센트 국산 보리 혼합 추출물로 해가지고 이렇게 깔끔하게 갈증 해소할 수 있는, 사계절 먹을 수 있는 뭐 그런 황금보리라고 해가지고 나왔더라고요. 우리 몸에 좋은 이제 어, 우리 보리로 시원하고 고소한 황금보리 사계절 갈증을 해소한다 해가지고 만든 그런 음료라고 합니다. 오백 밀리리터고요. 보리 혼합 추출액 삼십오 퍼센트, 고형분 들어있고, 볶은 옥수수 칠 퍼센트, 볶은 현미 이 퍼센트, 누룽지 쌀 일 퍼센트, 뭐 볶은 겉보리 구십 퍼센트, 보리 농축액 영 점 일오, 고형분 십육 퍼센트 이렇게 해서 만든 그런 음료인 것 같고요. 액상차예요. 액상차. 특징적인 거라면 여기 클린페트라고 또 나와있네. 롯데칠성에서는 국내 최초로 도입한 무균 생산 시스템 블렌드로 깨끗하고 안전하게 맛과 향이 우수한 차 음료입니다. 해가지고 전형적인 보리 음료, 보리 음료 이렇게 색깔이야. 보리차. 딱 보시면은 보리 음료, 그죠? 여러분들 보리차. 자, 그러면 한번 이 보리 황금보리 한번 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향기는 진짜 보리차예요. 우리 구수하게 끓인 그런 보리차 냄새라서 진한데 약간 보리가 이렇게 탄맛 있잖아. 탄맛을 이렇게 더 극대화한 그런 맛이라서 그 보리의 더 느낌이 기존 보리 차음료보다는 조금 더 세게 다가오네요. 예. 아무래도 전부 다 뭐 재료들을 예, 다 볶았다 그랬잖아. 뭐 보리서부터 뭐 옥수수 뭐 이런 것들 했는데 볶은 듯한 그런 맛이 훨씬 더 강한 그런 보리 음료다 라고 생각하시고 마시면 되시고, 아주 깔끔하고 개운한 그런 맛이라서 뭐 남녀노소 누구나 이렇게 좋아할 수 있는데, 젊은 층보다는 몸 생각하는 그런 분들한테 훨씬 더 선호하는 그런 제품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맛이 괜찮아요. 예, 맛이 괜찮고 갈증도 아주 무더운 여름에 이렇게 잘 어울리는 그런, 어, 한국적인, 어, 그런 차음료다. 여러분들도 한번 찾아 맛보시면 더 좋을 것 같고요. 시원하게 해서 먹으면 더 좋을 것 같고요. 예, 또 뭐 추울 때는 조금 더 따뜻하게 해서 이렇게 마셔도 되지 않을까. 실온 상태에서 먹어도 예, 구수한 맛이 그대로 보리의 그 혼합 추출의 그 맛이 그대로 이렇게 느-, 느낄 수 있는 그런 제품이 황금보리라고 생각합니다. 아무튼 여러분들도 직접 맛보시고 웰빙 시대, 어, 몸 생각해서 맛있는 맛으로 먹기보다는 건강을 생각해서 마시는 액상차 맛보시고 싶으면 한번 황금보리 맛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리뷰빌 티비 비디오 찍는 아저씨 비디오였습니다. 감사합니다.